21세기는 우리가 이렇게 우주선 타고 막 별나라 가잖아요. 이제는 진짜 우리 모두가 별을 봐야 되는데 수행이나 깨달음, 이것이 바로 그 옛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금성 샛별을 보고 깨달으신 것처럼 무엇을 북두 칠성 약사열의 칠불과 전목 하나가 되신 거죠. 그래서 삼천 대천 세계를 보셨던 부처님처럼 우리도 부처님처럼 어떻게 북두칠성을 본다. 이제 약사열의 칠불 부처님 칠성열의 북두칠성을 보는 것 자체가 깨달음이자 그 북두칠성을 통해 내 몸에 창문이 이제 오픈이 됩니다. 창문이 열리면서 그 빛을 받아서 무량의복, 무량의경 있죠. 뭐냐면 우리가 약이 어떤 빛을 받느냐, 우리가 레이저로 요즘 뭐 그걸로 다 그 몸도 검사하고 또 하는데 사실은 이 마음이 밝아지는, 내 몸 자체가 뭔가 마음이 밝아지면 병은 없는 거예요. 어둠이 병이어서. 그래서 우리가 북두칠성을 보고 빛을 받아서 내 몸 자체가 왜 의복이라 그러잖아요. 이번 생에 사람의 몸 이 자체가 옷인데 내 옷 자체가 빛의 옷이 됩니다. 새롭게 하는. 그래서 이분은 뭐 제가 우리 장군님이신데 깨달음의 별을, 오성 장군의 별을 드렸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그 깨달음의 수미산이 있죠. 제가 문수 분단을 지금 이루고 있는데 이제 빛의 분단, 소리가 행복하게 하는, 지금까지는 이제 관음에 의지해서 왔다면 관음의 기도를 완성하는 게 바로 문수 보살님이시거든요. 우리의 빛이, 관음은 빛이고 소리는 문수인데 이 아름다운 빛을 보고 우리가 하는 말, 아무리 아름다운 밥상을 차려놔도 소리가 아이 이게 뭐야 맛없어 그러면 그 빛이 다 죽잖아요. 이 화려한 이 지구별 나라를 더욱 아름답게 깨닫게 하는 것은 소리랍니다. 그래서 문수분단을 이루는데 이분은 이제 진짜 그 별을 다셨던 별이시고요. 이제 문수 기도를 하시는데요. 제가 그 잔다르크처럼 이제 대한민국을 새롭게 빛나게 하는 깃발을 함께 들어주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분을 모델로 해서 북두칠성을 눈에 대한민국을 행복하고 우리 모두가 깨달음의 부자가 될 수 있도록 눈에다가 북두칠성을 그리면서 제가 멋진 말씀을 하시도록 입에다 루즈도 탁 이렇게 하고요. 귀에는 뭐예요? 다이아몬드죠. 그 소리를, 빛의 소리를 들으시고, 이 오성장군, 비로자나불의 오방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5대 지수화풍 공의 세계를 새롭게, 여기는 햇님 달님, 그래서 좌우로 햇님 달림 좌우 거처가 되고요. 이거는 지금 그 SW에서 달러와 원화인데 이 우주를 움직이는 것은 돈이거든요. 돈이 우주의 피예요. 그게 그래서 왜 우리가 돈이 모자라고 모자라는 게 그 불행이거든요. <clears throat> 돈이 충족되면, 근데 그 돈이 밝은 돈이었지 어둠의 돈이 되면, 왜냐하면 우주의 피기 때문에 어둠의 돈은 몸을 썩게 하죠. 그래서 밝은 광명의 돈이 도는 것이 이게 <clears throat> 깨달음인데, 그 중심에서 대한민국이 새롭게 깨달음의 수미산이 섰답니다. 여기가 이제 대한민국의 지구별 나라의 새로운 안테나를 딱 세울 때 이 황금박쥐들이 마구마구 지금 다이아몬드를 실어오고 있죠. 그리고 여기는 파란 이게 이제 우리가 불성을 제가 봤는데 이 눈사람이랍니다. 우주의 이 눈사람이 무한대로 별을 만들어내고 있고, 그것이 바로 태극공장이죠. 이게 파란 빨강이 태극공장이고, 지금은 이제 분리 개념으로 남북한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지만 동일스님과 함께 우리 모두 남북을 꼬매자고요. 남북을 하나로 되게 할 때, 근데 정치적으로는 좀 유연하지만 우리가 <clears throat> 사랑으로 깨달음으로 같이 북두칠성을 보게, 북두칠성을 보면서 지금 이북은 계속 광명성 이러면서 미사일을 쏘는데, 그것이 <clears throat> 무엇을 향해서 쏘는, 어떤 마음으로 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행복하게도 하고 자폭하게도 한답니다. 우리 대한민국 남한은 전 세계를 행복하게 하는 깨달음의 미사일, 깨달음의 우주선을 동희스님과 함께 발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누구든지 이제 북두칠성을 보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람은 스님이 연락 주시고 사진을 주시면 스님이 자기 눈에다가 북두칠성을 그리면서 깨달음의 광명을 연결 해드리겠습니다. 해피풀!